네, <laughs> 반갑습니다. 먼저 상임고문님들께서 다들 너무 좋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 어깨가 무겁고 부담스럽기는 합니다. 저 오늘 나쁜 놈 얘기를 좀 드릴까 하는데 그 전에 2023년이 벌써 이제 2월이 되었습니다. 새해가 밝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생각을 다 들이켜보면은 1월 달에는 그 추웠던 날 우리가 아스팔트에서 막 투쟁했던 그런 기억이 있고, 2월 달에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생신 때문에 대구까지 달려가서 거기서 동지님들 뵀던 기억이 있고, 3월 달에는 울고불고 바닥에서 탄핵은 안 된다고 헌법재판소 앞에서 그렇게 했던 우리가 추억을 공유하고 있고, 4월 달에는 제가 성성구 보궐에 나가서 벚꽃 총선을 치렀던 그런 <laughs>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제가 <laughs> 그런 추억이 있고, 5월 달에는 또 5구 대선 때 대표님 쫄쫄쫄쫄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하 생략하고요. 각 달마다 우리가 함께했던 추억이 있었는데요. 자, 이제 며칠 안 있으면 3월인데 3월이야말로 여러분과 제가 또 우리 공화당이 탄생할 수 있게 해준 그야말로 그런 달입니다. 그런 달인 만큼 우리 공화당의 정체성을 확실히 하고 여러분의 각오와 투쟁력을 새로이 공고히 다지면서 여러분 3월 우리 공화당이 새롭게 새롭게 각오를 다져보는 시간이 되기를 먼저 바라봅니다. 자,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번 주 27일 피의자 이재명에 대한 국회 체포동의안 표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국민이 매서운 눈으로 지켜보고 있다는 점을 민주당, 국민의힘 모두 마음속 깊이 인지하여야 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당대표라는 이유로 그리고 본인들의 아군이라는 이유만으로 범죄 피의자 이재명을 비호한다면 제1당의 위엄, 국민 신뢰는 사라지고 이재명의 민주당이라는 오명과 함께 부정부패 범죄자 양성집단, 비호집단, 범죄 공동체를 셀프 인증하는 바보짓거리를 하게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같은 국회의원이라는 이유로 똥물이 본인에게도 튈까봐 피의자 이재명에 대한 체포동의안에 반대한다면 당권을 쥐락펴락하고 있는 윤석열이 공정, 정의의 똥물을 튀기는 일이 될 것입니다. 입으로만 떠들던 이재명 구속이라는 구호는 사실상 연기에 불과했으며 이 비겁한 꼰대들임을 역시 셀프 인정하는 그런 시간이 될 것이고 국민들의 비난의 손가락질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자, 며칠 전 이재명은 본인의 블로그에서 당협 위원장들에게 본인의 변을 늘어놓으면서 글의 공유를 부탁했습니다. 장황하게 변을 늘어놓았는데 제가 몇 가지 지적하고 도움이 되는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째, 본인은 구속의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형사소송법 제70조 각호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그는 과거 검사 사칭 수사 도중 도주를 한 이력이 있습니다. 불심 검문에서 동생 이름을 대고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후 2년 뒤 특수공무집행방해 피의자 신분일 때에도 마찬가지로 도주를 하였습니다. 도주의 우려가 없다는 말은 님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말입니다. 마치 도주 상습범 같이 도주를 일삼고 있는 이재명은 즉각 구속이 답입니다. 자, 도주 우려가 전혀 없는 대통령이 구속된 사례가 있으니 이재명은 참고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둘째, 본인이 취한 것이 없는데 성남FC 관련 제3자 뇌물죄라는 이상하고 특이한 죄목을 본인에게 적용했다고 주장을 합니다. 후원금 160억이라는 뇌물, 그리고 용도 변경 등의 혜택이라는 대가, 뇌물과 대가가 버젓이 존재합니다. 만약 본인이 직접 취했다면 뇌물죄가 직접 적용됐겠지요. 판례는 K미르재단에 대한 투자, 정유라의 말을 대통령에 대한 제3자 뇌물죄로 판결한 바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대장동 특혜가 시장의 재량행위라고 주장합니다. 주민들의 재산과 복리에 이바지하라고 주어진 부동산 개발의 재량을 이용해서 일방의 세력들에게 이익을 몰아준 것은 재량권의 남용입니다. 재량권의 업무가 모두 인정된다고 착각하여서는 안 됩니다. 대통령의 재량에 대해서 탄핵이 가결된 대한민국의 흑역사가 있음을 반드시 기억하기 바랍니다. 이러한 과거의 판례들과 사례들을 잘 살펴보면 아마 이재명 판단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불체포 특권을 제한하겠다고 했던 본인의 공약, 그리고 단 10원의 부정부패도 용납하지 않겠다는 허언에 가까운 발언들을 다시 상기해 보신다면 장황하게 변명을 늘어놓는 번거로운 일 따위는 하지 않게 될지도 모릅니다. 또한 윤석열이 특검에 있을 당시 박근혜 대통령에게 45년을 구형했다는 점도 기억을 떠올려보면 재판 준비와 구속 중 신변 정리에 아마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과 국민들은 27일 민주당의 169명 중 몇 명이나 밥값을 하는지 지켜볼 것입니다. 몇 명이나 양심이 있는지 지켜볼 것입니다. 국민의힘 115명 중 역시 몇 명이나 배지값을 하는지 지켜보겠습니다. 부정부패의 온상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에 미쳐 날뛰는 국민의힘, 김건희 특검으로 발목 잡힌 청와대, 이 지긋지긋한 혐오 정치를 제발 끝내주기를 바라고요. 이번에 이재명 구속으로 제발 제발 정치혁명의 첫 시도라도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국회 앞에 걸려있는 우리 공화당의 현수막처럼 국회 제발 일 좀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지난주 서울시당, 경기도당, 인천시당, 충남도당, 충북도당, 대구시당, 경북도당, 그리고 처음으로 시작한 경남도당, 부산시당에서 홍보관 봉사활동에 해주신 당원 동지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한 인사를 올립니다. 또한 지난주 서울시청과 서울시장이 거주하는 자양동 집 앞에서 오세훈 규탄 집회에 참석해 주신 당원 동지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한 말씀 올립니다. 오세훈 시장은 아시다시피 2006년 5월 20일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연세대 신촌 집회에서 커터 테러를 당하면서까지 역전 당선시켜준 그 언덕을 잊고서 우리 공화당에게 박원순이 그 패소한 제소해가지고 1억 1천만을 우리가 지금 패배한 상태인데, 그런 상태에 우리 오세훈 규탄을 좀 개인 자격으로 저는 줄기차게 참석할 거니까 이번 주에도 좀 동지님들 많은 참석을 좀 부탁드립니다. 예, 그저께와 오늘 새벽 북한에서 ICBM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여기에 북한 김여정은 미군의 행동 성격에 달려 있다며 정세를 격화시키는 미국에게 특정 강신자들에게 그 대가를 치르게 할 의지에는 변함이 없다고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심각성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와 안보 라인은 대북 제재 회피에 기여한 개인 4명과 기관 5개를 독자 제재 대상으로 추가 지정했다고 밝혔는데, 도대체 국민들에게 안심은커녕 이런 안보 불감증을 정복시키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작년 4월 12일 박근혜 대통령을 예방한 달성사저에서 면목이 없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님 업적을 개성 발전시키기 위해서 좋은 정책은 널리 홍보하겠다고 그 자리에서 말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또한 명예도 회복하겠다고 노력 말한 것처럼 제발 윤석열 대통령은 심실계일점에도 불구하고 아마추어 티가 아직도 너무나 많이 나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자유통일의 아이콘 박근혜 대통령님 정신을 개성 발전하듯이 박근혜 대통령님의 안보 정책을 제발 제발 보고 배우기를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